오늘 운동은 데드리프트, 오버헤드프레스 그리고 덤벨컬을 했습니다. 자, 다시 컨디션이 조금 정상화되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지난번에 제가 조선팔도님과 같이 영상을 찍었는데 거기서 조선팔도님에게 제가 이 강한 근력이 소방활동하는데 도움이 되는지 이것과 관련해서 질문을 하니까 오히려 이 방해가 조금 된다, 너무 체중이 많이 나가고 오히려 빨리 지친다, 이런 걸 보고 어떤 분이 그렇다면 체력을 올리는, 이렇게 그 체력 자체를 올리는 훈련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봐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체력이 올라가는 방법은 저는 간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뭐냐면 우리 레슬링 선수나 유도 선수들 보실 겁니다. 그런 느낌으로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 근력도 열심히 하고 달리기도 하고 인터벌도 하고, 이런 느낌이 가장 어떻게 보자면 체력도 필요하고 근력도 필요로 한 이런 체력 수준을 끌어올리는데 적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들은 현재 목적이, 그러니까 내가 무슨 목적을 갖고 훈련을 하는지 그걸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 내가 만약에 내 유전적인 한계에 많이 다다랐고 또 계속 근력을 위해 노력을 오랫동안 한 사람은 여기서 내가 근력을 위한 게 아니라 다른 체력 수준을 올리고자 한다면 근력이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엄청난 근력, 예를 들어서 조선팔도님이 현재 뭐 3대가 700이라고 치면 그 700을 유지하면서 옛날에 군생활할 때의 체력 수준, 달리기 수준을 만든다. 산도 잘 올라가고 잘 걷고 그런 체력을 만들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자연적인 외부적인 도움이 없이 내 몸 내추럴만 갖고 하기에는 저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사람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게 있는데 몸에 이 총 스탯이 정해져 있습니다. 게임도 보면은 레벨 100까지 올리면 뭐 스탯이 400이 남는다, 렙 1업당 4 스탯씩 남는다라고 하면 그거를 사람들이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근력이 힘에다 찍을지 뭐 아니면은 뭐 지구력에 찍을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조선팔도님은 지금 그 스탯을 전부 다 힘에다가 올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체력적인 수준이 운동도 잘하고 근력도 센 사람이 오히려 산을 타면 일찍 퍼지고 그렇게 되는 것도 힘을 목적으로 훈련을 해서 그런 겁니다. 만약에 내가 여기서 지구력을 올리려면 힘에 대한 스탯을 살짝 줄이면서 다시 지구력에 대한 스탯을 올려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 목적이 뭔가를 잘 생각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 근데 또 다르게 표현하자면 조선팔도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미 훈련을 굉장히 오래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르게 표현하자면 유전적인 한계에 많이 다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더 그런 거지. 혹시 지금 취미로 즐겁게 훈련하고 계신 분들은 사실 근력도 열심히 하고 달리기도 열심히 하셔도 둘 다 좋아지긴 할 겁니다. 물론 근력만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좋아지겠지만 둘 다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목적이 뭔지를 보고 정해서 훈련을 하시면 되겠고, 내가 만약에 체력적인 수준을 올리고 싶다면 저는 스트렝스 훈련을 뭐 다르게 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뭐 올림픽 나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스트렝스 훈련 지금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방법 그대로 하시고 거기다가 달리기를 조금 추가하시면 됩니다. 일단 달리기도 너무 빠른 시간 안에 시간을 단축시키기보다 오래 뛰는 연습을 하신다면 체력 수준이 올라올 겁니다. 이때 몸이 너무 무리되지 않게 근력을 깔끔하게, 더 깔끔하게 훈련을 끝내는 걸 생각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